끊임없는 향이 피어오르고 구름처럼 흩날리네.
별로 친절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끝나지 않아.
우리 만난 적 있나요? 일심동체.
삶 속의 모든 꽃잎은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번에는 절대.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직접 나서야 하다니. 심신 깨끗이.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이젠 봐주지 않을 거예요.
구름이 흩어졌네요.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끝나지 않아.
우리 만난 적 있나요? 꿈은 끝났어요.
심신 깨끗이. 불보듯이 뻔하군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 좋은 기회이니 잡아야죠. 좋은 건 나눠야죠.
직접 나서야 하다니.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구름이 흩어졌네요. 과거는 과거일 뿐. 다시 춤을 추죠.